예, 안녕하세요. 회복을 돕는 남자 바르실래입니다. 예, 그 오늘은 회복의 광야에서 시간을 보내는 다섯 가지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우리 첫 번째는 가족에게 나중에 후회가 될 일은 아, 하지 말자, 아, 아, 라는 거고, 가급적, 예, 아예 안, 안 할 순 없죠. 예, 그리고 아, 건강을, 예, 이제 나중을 생각하자. 그러니까 나중에 건강을 해쳐서, 그러니까 건강을 이동안에 해쳐가지고 나중에 뭔가 하고 싶을 때 못할 때가 있거든요. 그래서 건강을 좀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. 아, 세 번째는 이제 직업이나 학업 뭐 이런 것들을 좀 이렇게, 아, 직업이나 학업 뭐 이런 거보다는 뭔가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이제 조금씩 조금씩 해놓으면 도움이 된다는 거죠. 하다못해 뭐 네일 아트나, 아, 또 미용이나 아니면 뭐 한 가지 전공 서적들을 쭉 계속 한 뭐, 어, 한, 한 가지 전공 서적만 봐도, 예를 들어, 어, 경영학 뭐에 대한 책만 봐도 조금씩 조금씩 보면 뭐 한 사, 오 년 되면 한 백 권 이상 볼 것 같거든요. 그러면, 어, 또 그런 것들에 있어서 이제 자기 전공이 될 수도 있고, 학위를 따더라도, 어, 남들 뭐 대학원 이 년 안에 끝내면 우리 한 육, 칠 년 안에 끝낸다는 마음으로 뭐 이렇게 천천히 이제 진행하셔도, 어, 이제 나중에는 그게 결국 뭔가 씨앗이 되더라고요. 어, 이제 네 번째 이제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, 여러분 경험이, 예, 도움이 됩니다. 경험. 예, 어떠한 경험이든 사실 도움이 돼요. 어, 이제 처음에는 이제 제가 좀 생각이 많이 바뀌어진 부분인데요. 옛날에는 이제 정확한 그, 어, 이제 좀 안정적인 모임에 가서 안정적인 후원자와, 아, 이제 빨리 후원 프로그램을 밟아서 이제 속도를 최대한 높여야 된다. 이게 이제 제 기본적인 생각이었거든요. 그래서 되게 좀 이렇게 뻘짓한다 그러나? 이렇게 막, 어, 좀 이렇게 효과가 없는 그런 것들에 있어서 막 달려들어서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좀 안타깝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옛날에 막 말리기도 하고, 예, 그래서 좀 제대로 된 길을 가라 이런 얘기도 많이 했는데, 어, 이제 지나와서 이제 보니까, 아, 이제 우리의 경험들이 이제 일부러 막 찾아서 다닐 필요는 없어요. 뭐 일부러 찾아다닌 그럴 필요는 없고, 이제 그 시간들 속에서 이제 올바른 회복의 방법을 찾는 데 집중을 해야 되는데, 아, 이제 이럴 때가 있거든요. 이제 좀 회복하면서 좀 짜증 나는 때가 있어요. 왜냐하면 그러니까 내가 생각한 것만큼 좀 잘 이렇게 부드럽게 잘 진행이 되지 않고 좀 시간이 낭비한 것 같은 느낌도 있고, 어, 또, 어, 때로는 이제 뭔가 후회되는 일들도 있고 이렇거든요. 이제 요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이제 요런 것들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을 먹으면 좋냐면, 경험이, 예, 어떠한 경험이든 결국은 나중에 도움이 됩니다.
그래서 여기에서 오해하시면 안 돼요. 여러분들이 그 막 이것저것 다 찾아다녀야 된다, 막 이거보다는, 예, 경험을 더 많이 얻기 위해서 찾아다녀야 된다, 이거보다는 제대로 된 회복의 방법을 발견하고 이제 그것을 실천하기 위해서 이제 그 방법을 찾는 데 이제 집중하셔야 되죠. 근데 그 과정에서 이제 우리가 뻘짓을 하게 되는 거죠. 막 잘못된 후원자도 만나게 되고, 또 잘못된 책도 만나게 되고, 또 막 이렇게 잘못된 방법도 하게 돼서 고생고생하게 되는 거예요. 때로는 이제 굉장히 이제 불편한 경험도 하는 거죠. 뭐 후원자와의 관계에서의 불편함, 아, 때로는 막 이렇게 좀 롤러코스터처럼 막 좋을 때도 있지만 떨어지는 경험도 하고, 아, 또는 뭐 이제 남들은 하지도 않는 것 같은 그런 불필요한 시간들을 나도 갖는 것 같고, 아, 또 뭐 멤버들이 이제 믿기도 하고 막 이런 경험들을 하게 되거든요. 근데 아, 또 모임 생활하면서 이제 막 별의별 사람들을 다 만나요. 막 이렇게 예의가 없는 사람도 만나고, 아, 일 단계가 인정이 안 되는 사람도 만나고, 아, 교만한 사람도 만나고, 뭐, 아, 이런저런 많은 일들이 있다는 거죠. 근데 이제 그것들을 우리가 경험하면서 굉장히 부정적인 생각이 들 수가 있어요. 아, 내가 이게 좀 효과적으로 하고 싶은데 왜 이렇게 효과적으로 안 될까? 아, 그리고 좀 왜 이렇게 나는 더디게 갈까? 이런 느낌들이 들 수가 있거든요. 아, 그런데 이제 그런 생각이 들 때 우리가 좀 생각해야 되는 건 뭐냐면, 아, 우리가 경험한 것들 있잖아요. 우리 회복의 과정에서 경험한 것들이 결국 나중에 다 도움이 돼요. 예, 다 도움이 됩니다. 아, 여러분이 그 이후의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, 또 회복을 돕는 데 있어서, 또 회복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어, 이제 도움이 돼요. 저는 이제 불, 저는 한 이십 년 동안 이제 회복의 과정들을 겪었거든요. 그랬더니 이제 이것들이 어, 이제 제가 일부러 막 찾아다니, 이제 경험을 많이 하니까 좋다더라 하면서 일부러 찾아다닌 건 아니에요. 저는 오로지 낫겠다라는 신념 아래 그것만 이제 집중한 거거든요. 근데 그 과정에서 지금 생각하면 굉장히 불필요한, 어, 경험들을 좀 불필요해 보이는 경험들도 이제 많이 했다는 거죠. 어, 예를 들어 굉장히 어이없는 후원자를 만나서 시간을 뭐 이렇게 낭비하기도 하고, 낭비하는 것처럼 보인 때도 있고, 또 모임 생활 하는데 이상한 모임 가서 제가 고생도 많이 하고, 아, 또 힘도 없는데 막 사람 돕겠다 그래서 난리 피웠던 적도 있고, 또, 어, 이제 프로그램도 막 이, 이거 했다가 또 안 되니까 저거 하고, 저거 했다 안 되니까 또 이거 하고, 또 한국의 후원자 뒀다가 또 외국의 후원자 뒀다가, 아, 또 뭐, 또 알코올 문제, 또 마약 문제, 또 동반의존, 또 codependency 문제, 또 알코올 중독자 가족, 자녀, 자녀분들, 아, 또 뭐 강박증 분들, 이런 분들이랑 제가 이제 다 이렇게 교제하는 시간들이 있었거든요. 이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제가, 아, 어떻게 됐냐. 아, 그리고 이제 막 그 익명의 모임들 안에서, 또 뭐 종교기관 안에서, 또 상담사들, 아, 또 약사들, 에, 또 의사들, 뭐 이런 사람들과 이렇게 쭉 교, 교제하고 이렇게 하면서, 아, 이런 것들이 나중에 이제 도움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누군가가 이렇게 저에게 이제 제안을 하고 조언을 할 때, 아, 그러니까 나, 누군가 나에게 부탁을 할 때, 요청을 할 때, 후원을 할 때, 이제 그것들이 다 이제, 아, 이제 하나하나 남김없이, 어, 이제 도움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런 것들을 좀 기억하시면서 이 광야의 시간들을 좀 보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일부러 우리가 막 재발을 하거나 일부러 막 바닥을 칠 필요는 없는데, 어, 사실 에, 이제 지나간 거, 지나간 거에 있어서도 우리가 후회스럽고 또 창피하지만 나중 되면 이제 그런 것들이 또 다른 사람을 돕는 데 있어서 어, 이제 어떤 재료로서 어, 이제 사용된다는 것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아, 그래서 여러분 자책감에 빠지지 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. 또 자기 연민에 빠지시지 말라고. 그래서 경험이 결국 도움이 된다는 걸 기억하시고, 아, 최대한 방법을 올바로 찾아서 가되, 아, 좀 내가 생각할 때 불필요한 경험이다, 좀 쓰디쓴 경험이었다라고 생각한 것도, 아, 이제 좀 이렇게 너무 그거를 가지고 묵상하지 않고, 어, 이제 그 다음의 단계들을 밟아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 응원합니다. 예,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이 길을 걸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입니다.